여기는 과거에 이게, 이게 이 길이 없기 없을 때 여기를 여기로 걸어 다녔나 봐. 이 길 생기기 전에. 아, 난 불암산 처음 와봐가지고 모르겠는데, 약간 뭐 그렇겠지 뭐. 아이고, 아이들이 그냥, 아, 이쪽에도 바위가 보인다. 아, 아이들이 보이고, 아, 엄청난 조명이다. 수락산, 도봉산, 백운대, 저쪽으로, 어, 뭐 형제봉, 문수산, 문수봉, 어, 보현봉, 어, 어느 게 그건지 나도 모르겠는데 <laughs> 있겠지 뭐 저쪽에. 아유, 저기 남산 타워가 보이네. 와, 아, 멋있다. 굴 봐. 굴 뚫린 거. 아, 그렇구나. 아주 멋있는 곳이야. 와, 쌍굴이 뚫려 있어. 아, 아, 저 아래도 산, 아, 산자락에, 끝자락에 멋있는, 멋있네. 아, 저것도 해발 백 미터는 넘을까? 저 산? 아, 모르겠어. 안녕.